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전국 어디서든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할 수 있는데 잠시 후 현장을 연결합니다.
산청, 함양, 거창, 합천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법정 토론회가 어제 엠비씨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토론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가정마다 선거 공보물이 도착했습니다. 후보자가 지킬 만한 공약인지 이번 선거 공보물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분석했습니다.
온라인 개학으로 경남의 중삼과 고삼 학생들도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주로 콘텐츠를 활용하거나 과제를 수행하는 수업으로 진행됐는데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오늘부터 이틀 동안 사일오 총선 사전투표가 진행됩니다. 투표소 현장을 연결해서 투표 진행 상황과 특히 투표소에서 지켜야 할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서창우 기자, 투표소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창원 반송동 사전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다 비까지 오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려는 유권자들이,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경남에서는 아침 여섯 시부터 모두 삼백다섯 개 투표소에서 투표가 시작돼 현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틀 동안 이루어지는 사전투표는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어디에서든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선거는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투표소에서 나눠주는 비닐 장갑을 낀 채로 지문인식 대신 전자서명을 해야 합니다. 사전투표는 본투표와 달리 관내와 관외 투표로 나뉘는데요. 관내 투표일 경우에는 지역구 한 장과 비례대표 한 장 모두 두 장을 바로 투표함에 넣으면 되고 주소지와 다른 관외 투표는 회송용 봉투에 넣은 뒤 투표하면 됩니다. 혹시라도 코로나십구 감염에 우려, 감염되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예방수칙은 어떻게 지키면 되는지 직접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계장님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네, 유권자들이 예방수칙을 어떻게 지키면 되는지 유의사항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는 투표장에 오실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투표 대기, 대기 중에 있는 앞사람과의 간격을 일 미터 이상 유지해 주시고 가급적 대화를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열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나거나 호흡기 증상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 별도로 마련된 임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 기간 동안 각 시군별 투표율을 오전 일곱 시부터 한 시간 단위로 홈페이지에 공개합니다. 이 시간 현재 경남 지역의 사전투표율은 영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창원 반송동 사전투표소에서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가 오늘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돼서 내일 저녁 여섯 시까지 이틀 동안 도내 삼백다섯 개 투표소에서 펼쳐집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사전투표율이 높을 거라는 전망 속에 정치권이 유불리를 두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도내 삼백다섯 개 투표소에서 진행됩니다. 신분증만 소지하면 전국 어디서든 투표할 수 있습니다. 유권자는 마스크와 함께 비치된 비닐 장갑을 반드시 착용해야 투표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소 안팎에서는 다른 선거인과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두시고 불필요한 대화를 자제하는 등 대국민 행동수칙을 준수해 주십시오.
경남의 사전투표율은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십일 점 팔구 퍼센트, 이천십육 년 총선 십이 점 일구 퍼센트, 이천십칠 년 대선 이십육 점 팔삼 퍼센트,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는 이십삼 점 팔삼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총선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사전투표율이 더 높을 것으로 보여 정치권이 유불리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전투표율이 오르면 진보정당이 유리하다는 분석이 일반적이었지만 이번에는 코로나십구라는 변수로 노년층의 사전투표 참여가 늘어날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사전투표율을 보자면 분명히 지난번 총선 때보다는 떨어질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한테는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분명 아니겠습니다.
지역의 원로분들에게 적극적인 투표 독려를 하여 예년만큼 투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투표율이 높으면 굉장히 유리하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경남이 지난 오일 시행한 도내 격전지 선거구 두 곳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김해 을의 경우 사전투표 참여 의사는 이십 대와 오십 대가 상대적으로 높았고 본투표는 육십 대 이상이 육십구 점 이 퍼센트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사전투표를 하겠다는 응답자의 지지정당은 민주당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일 위, 반면 본투표는 통합당이 칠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양산을도 지지정당이 사전투표에선 민주당이, 본투표에선 통합당이 앞섰습니다. 때문에 도내 격전지의 경우 사전투표율은 물론 어느 연령층이 적극적으로 참여할지가 판세 전망의 가늠자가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
경남에서 선거구 면적이 가장 넓은 산청, 함양, 거창, 합천은 모두 일곱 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어제 엠비씨 경남에서 열린 후보자 토론회 내용을 신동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거창과 합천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인 남부내륙철도 노선과 위치에 대해 각 후보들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어, 약속 어음이 부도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역사는 반드시 어, 합천 내에 꼭 하나 있어야 된다는 그 방향은 잡혀 있습니다.
제 공약인 달빛철도와 진주대간철도가 같이 완공돼 반영이 된다면은 둘 다 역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역이 다툴 필요가 없고요.
어떻게 하면 제 시기에 착공을 해서 조기에 완공을 해서 우리 서부 경남이 교통 오지에서 벗어나냐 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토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서 교통 지리적으로 중심적인 곳에 케이티엑스 노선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상호 토론에서는 각 후보들 사이에 날선 공방이 이어집니다.
김 후보는 당의 전략 요충지 출마 요청을 그 이렇게 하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평소 자신의 말과 달리 어, 정권 심판을 위한 대통합에 대해서는 저는 이탈했다고 보고요.
오죽했으면은 저를 공천에 배제시킨 김영호 위원장이 지금 사퇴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번 공천은 문제가 있었다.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정치가 너무 어려운 현실이지 않습니까?
네.
현재의 정치 상황이 너무 잘못되었다는 것에 대한 반성 같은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저
제가 생각할 때 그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김태호 지사님을 어, 총리 후보로 지명한 것이 이게 타당했던 겁니까?
민중당 전성기 후보는 한국 농정의 틀을 다시 짜는 농민의 전성기를, 국가혁명 배당금당 김태영 후보는 삶의 질을 완벽하게 바꾸는 삼삼 정책 추진을, 우리공화당 곽영주 후보는 정치에 때묻지 않은 변화와 혁신의 개척자를 선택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각 가정마다 선거 공보물이 도착했죠. 후보자가 지킬 만한 공약인지 가려내는 방법, 또 이번 선거에서 공보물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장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선거 공보물은 각 세대마다 한 부씩 전해졌습니다. 유권자들에게 선거 공보물은 어떤 의미일까요?
공약을 좀 살피고요. 그리고 이제 그에 조금 비교되는 다른 당 이제 공약 같은 것도 비교해서 좀 보는 편입니다.
복잡지요. 뭐 촌에서 뭐 그거 안 받아보다가 그런 거 평생에 안 받아보다가 여러 장 오니까 너무 복잡고 이해하기 어려워요. 힘들어.
후보자들이 사실 공약에 대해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챙겨보진 않는 것 같습니다.
각 후보자와 정당의 공약을 확인할 수 있는데 공약 실행에 필요한 재원 마련 계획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 실현 가능성이 높은 공약입니다. 하지만 엠비씨 취재 결과 경남 칠십사 명의 전체 후보 가운데 공약에 필요한 예산을 언급한 후보는 열다섯 명에 불과합니다.
공보물 이면에는 병역과 전과, 재산 세금 납부 사항 등 후보자의 신상 정보가 담겼습니다. 유명 정치인 마케팅은 크게 줄었습니다. 과거 총선에선 여당 후보는 현직 대통령, 야당 후보는 당대표와 찍은 사진으로 도배하다시피 했는데 이번 공보물에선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 사진은 열한 건으로 문재인 대통령 사진 열 건보다 많습니다. 공보물은 최대 십이 면까지 만들 수 있는데 십이만 장을 배부한 한 후보는 이천육백만 원을 썼고 사면의 공보물을 십만 장 배부한 다른 후보는 오백만 원의 경비가 들었습니다. 공보물 제작 비용은 유권자 수 등에 따라 후보마다 편차가 크지만 선관위가 지급하는 선거 비용, 그러니까 모두 세금으로 만들고 배부합니다. 전국 선거 공보물의 무게는 대략 팔천오백 톤. 하지만 선거일을 전후로 이들 공보물 대부분은 쓰레기장으로 향하는 신세가 됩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
창원시 진해구에 출마한 정의당 조광호 후보가 진보진영 승리를 위해서 국회의원 후보직을 사퇴한다고 밝혔습니다. 조 후보는 진보정치 일 번지 창원 성산을 지키고 잘못된 행정통합으로 진해를 넘겼던 이달곤 후보를 심판한다며 사퇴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오늘 일교차는 좁혀졌지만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요즘 이십 도 가까이 올랐던 낮 기온이 오늘은 십오 도 안팎을 보이겠는데요. 어제보다 삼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 삼 도, 진주 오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창원 십삼 도, 진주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경남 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내일 낮부터 밤까지 북서 내륙을 제외한 경남 지역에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일부 지역은 건조특보가 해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내륙 지역이 오 밀리미터 내외, 남해안 지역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흐린 가운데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 산발적인 빗방울은 아침 사이에 모두 그치겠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낮은 기온을 보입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육 도, 함안 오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밀양 십육 도, 양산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삼 도, 산청 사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거창 십오 도, 사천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비가 오고 난 뒤 휴일인 일요일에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도내 중삼과 고삼 학생 오만 칠천여 명이 온라인 개학을 했습니다. 주로 콘텐츠를 활용하거나 과제를 하는 수업을 했는데 일부에선 접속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혼선을 빚기도 했습니다. 교육 현장을 김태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창원의 한 중학교 삼 교시 영어 시간, 온라인에 개설된 학급방에 중삼 학생 스물다섯 명이 들어와 있고 선생님은 직접 만든 동영상을 올려 아이들이 보고 듣도록 합니다.
Volunteer라는 뜻의 아니, 단어의 뜻은 자원봉사하다 아니면은 자원봉사자.
체육 수업이 진행 중인 다른 교실, 민첩성과 집중력, 스포츠맨십을 기르기 위한 동영상을 띄운 뒤 아이들에게 퀴즈를 내서 반응을 살피고 의견에 대한 답변도 달아줍니다.
집에서는 수업 교구가 다 이제 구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위주의 이제 수업을 조금 많이 연구하고 찾아, 찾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학교에서 사용하는 플랫폼은 제대로 접속이 되지 않아 다른 사이트에 연결된 자료에 접근하는 데 불편함을 겪기도 했고 출결을 위해 직접 전화를 하거나 별도의 카톡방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온라인 개학으로 급식소 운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교사들은 외부에서 도시락을 주문해 서로 떨어져 앉아 식사를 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먹지 않으면 학교 급식을 할 수 없도록 규정돼 있지만 교직원들을 위해 급식실 이용은 가능하도록 조치했습니다. 한편 경남교육청은 출결과 평가는 융통성 있게 적용하되 공정성과 객관성 확보를 위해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여러 차례 연기된 전국 모의고사는 고일, 이는 제외하고 고삼만 사월 이십사일로 예정돼 있지만 실제 시행할지는 추후 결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석입니다.
이에 앞서 대학들이 먼저 비대면 강의, 그러니까 온라인 개학을 했었죠. 하지만 수업의 질이 떨어져서 학습권이 보장되지 않는다며 학생들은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레 등록금 반환 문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대학 사 학년인 최모 씨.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번 학기에는 모든 강의를 비대면, 즉 온라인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 기숙 생활을 하는 최 씨는 강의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학생들이 동시에 접속하다 보니 인터넷 연결이 원활하지 않고 간혹 서버가 다운되기 때문입니다. 또 대부분의 강의가 일방적으로 이뤄져 수업 집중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이 끊기거나 안 돼가지고 어, 접속을 한 상태에서 갑자기 나가지는 경우도 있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실험과 실습이 중요한 이공계열 전공자인 박수환 씨의 경우는 사정이 더 답답합니다. 이번 학기에 실험 위주의 전공 과목을 신청했는데 이론 위주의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돼 실험을 눈으로만 배우다 보니 이해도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눈으로만 보고 하니까 별로 이해도 잘 안 되고 원래 직접 해봐야 되는 수업인데 직접 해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별로 배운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드는 것 같습니다.
학내 시설을 이용할 수 없다는 불평과 불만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학교 강의실은 물론이며 도서관까지 폐쇄되면서 학생들은 공부할 곳조차 마땅치 않습니다.
카페에 나가서 하기엔 솔직히 아직 좀 무섭, 무섭다고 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뭐, 뭐 도서관이나 열람실 이용 못하는 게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한편 전국적으로 학습권 보장과 등록금 반환을 골자로 한 릴레이 시국선언에 동참하는 대학이 늘고 있는 가운데 지역 대학들도 동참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
경상남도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소규모 경영환경 개선 사업을 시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도내 창업 육 개월 이상 소상공인으로 한 개 점포당 이백만 원 안에서 시설 개선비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할 계획이며 오는 십삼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시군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밀양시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지역경제 활성화 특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밀양시는 저소득층 세대의 한시적 생활지원비를 일곱 살 미만 아동에겐 일 인당 사십만 원의 전자바우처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또 공공형 일자리를 칠백칠십사 개 더 늘리고 밀양사랑 상품권 발행액을 당초 이십억 원에서 삼백이십억 원으로 대폭 확대합니다.
하동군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매년 봄에 열리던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를 하반기로 연기했습니다. 야생차 문화축제가 연기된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이후 육 년 만입니다. 산청군도 이달 중순 열릴 예정이던 생초국제조각공원 꽃잔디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